저 앞에 쩌리가 보이네요. 저 입장자는 다르죠? 반듯한 자세. 쩌라 인사 한번 해라.
안녕하세요, 강철바디 유저 구독자 여러분. 계엄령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laughs> 미쳤어, 미쳤어. 싱글이라는 그 맛있는 과일을 따먹으려면 지금 14%짜리 이런 옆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이 도전 코스라는데 한번 가보죠. 씨! 이게 타고 내려가야지. 야, 이거 절벽인데 완전히. 우후. 갑니다.
도전!
도전. 후후. 아, 야!
골 옆으로. 그렇지, 그렇지.
아, 안 된다, 안 돼. 아! 다음에 여러분, 다음에 하겠습니다.
도전 코스 하나 있거든요.
도전이고 나발이고 그냥 빨리 싱글 타고 싶어.
시작이에요. 먼저 갈 기회 줄게요. 가요.
코스 모르는데?
아이고, 길 하나밖에 없어요. 조심히 가요.
오! 이런 데는 조심해야 돼. 아, 약간 까칠하네. 조심해야 돼, 이런 데는. 호호아. 저기를 얘기한 것 같은데, 도전 코스가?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 조심해야 돼요. 낙엽 깔려있는 이런 길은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약간 경사가 심하긴 하네. 이런 데서 평정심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평정심을. 이게 위축되면은 위험할 수 있어요. 이런 길은.
여기는 싱글 좀 타시는 분들 또 약간 조심해야 되는 코스입니다. 에, 오케이. 근데 나 이런 코스를 좋아하진 않아. 나는 이제 전생산처럼 막 미친듯이 쏘는 코스를 좋아해요. 이게 내가 스킬을 발휘할 수가 없잖아. 후! 이거는 약간 사람을 위축되게 만들 수밖에 없다고, 코스 자체가. 막 바위가 중간에 서 있고 나는 막 쏘는 걸 좋아하거든요. 막 쏴야 돼. 후! 이러면서 상주 대회 코스처럼. 아, 여기는 그냥 까칠해요, 아주. 네, 쏘고 싶어? 쏴봐, 어디. 쏠 테면 쏴봐. 골로 갈 테니까, 이런 느낌. 그리고 쏠 수도 없어, 여기서는 진짜. 일단은 길이 안 보여요, 낙엽 때문에. 그래서 돌들이 숨어 있을 수 있거든요. 후! 아, 이런 데로 올라가줘야 되죠. 그렇지? 후! 예. 역시 강철바디 살아있어. 이런 싱글은 내가 원하는 싱글이 아니야. 후! 자, 휘철아! 휘철아, 어디 있니? 와, 이도 까칠하노. 길이 안 보이고 낙엽인데 좀 까칠합니다. 이런데 이제 나무 물골 같은 거 밟으면 넘어질 수 있으니까 상체는 좀 릴렉스 해야 됩니다. 근데 이런 싱글은 재미난 싱글은 아니에요. 재미가 없어요, 이런 싱글은. 오! 아? 뭐가 한다고? 아니, 여기는 좋은 코스 아니야. 재밌지가 않아. 어디야, 길이 여기야? 지금 길이 이게 나무 둥지가 많이 튀어나와 있어서 낙엽 속에 가려서 안 보입니다, 지금. 이게 좀 약간 위험한 코스가 있어요. 위험하지? 조금 위험한 부분이 있나? 약간 있어. 이거 돌들이 너무 튀어나와 있는 것도 많고, 지금 낙엽 속에 숨어 있어서, 진짜 초보자들은 절대 오시면 안 될 코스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항상. 특히 겨울철은 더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그렇게 재미난 코스가 아니야, 이게. 시원하게 쏴야 되는데, 이 질질질질 하고 끌고 가는 코스거든.
예. 이거 막 쏴야 되는데 브레이크를 좀 넣고 페달링을 해야 재밌는데 계속 브레이킹을 하면서 속도를 조절하면서 가야 된단 말이죠, 이게. 여기 또 봄이네. 새싹이 막 올라왔네. 우와. 히야. 우. 우와. 우후. 후샤. 하. 자, 나무 뿌리 있죠? 조심해서 가야 되는 거. 이건 조심해서 가야 돼요. 에휴. 길 조심해, 길 조심해야 돼. 길이. 여기가 왜? 어디, 여기에? 여기가 왜? 아, 이거는 이게 막 외국대처럼 시원하게 쏠 수 있는 그런 그게 아니잖아, 이게. 오! 야, 경치 좋네. 야, 뭐야? 일로 가야 돼? <laughs> 먼저 지나가 있잖아.
어이구, 안 내리고 잘 타고 왔네요.
야, 씨, 너 지금 저기서 내린단 말이야. 야, 일상자가 저기서 내리는 사람들 있어? 오?
시험 때는 타죠. 근데 연습할 때 처음 오면 나 처음에 끌었거든요. 무서웠어, 처음에.
조금 까칠하긴 해. 아, 씨!
예! 너 죽어!
제가 아무 잘못이 없는데.
어?
너무 문제가 아닌데요. 아까 저 뒤에는 좀
시야는 항상 멀리 보고 해야 됩니다. 근데 감각이 많이 죽은 것 같아요, 옛날보다. 감각이 좀 칼 같은 감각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옛날에는 진짜 기가 막혔는데 다시 많이 타야 되죠, 뭐. 근데 뭔가 옛날보다 감각이 많이 둔해진 게 느껴져요. 뭔가 더 타야 되겠다. 정말 많이 둔해졌어요. 뭔가 칼날 같은 날카로움이 많이 묻어졌습니다. 강철 바디. 옛날에는 완전 날라다녔거든. 후! 예. 살짝 위험해요. 와. 와. 후, 끝. 끝입니다, 끝. 자, 그대로 고고싱.
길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그대로 고고싱. 후! 어디로 가는 거 아니야? 아, 씨.
넘어지지 말고요.
한번 더 있나? 위험한 데 있나?
여기도 가죠.
재밌네. 와. 아. 후.
이런데 잘못하면 넘어지나. 이런데 잘못하면 그대로 앞으로 구를 수 있다. 칼 같은 감각으로 타야 된다, 이거는 진짜. 아, 이거는 뭐 스킬 이렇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감각으로 타는 거예요. 자칫 뭐 쫄거나 혹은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거나 경직되거나 하면 그대로 구른다. 이런 코스는. 그래서 step by step으로 천천히 정진해 나가셔야 됩니다. 처음부터 이런 길을 가면은 오히려 역효과, 역효과. 겁이 나면은 사람이 더 경직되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야 됩니다. 난이도 조금씩 올려야 돼요. 그래야지 성장이 있지. 뭐, 우와, 쉣! 재밌어. <laughs> 재밌어. 지금 멀리 한 번씩 봐줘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대부분 코앞에 안 볼 건데 반드시 멀리 봐주셔야 돼. 한 번씩. 엄청나게 위험한 싱글이어도 멀리 한 번씩 봐줘야 돼. 0.1초씩. 어우. 아우.
야, 내지마 아닌 거예요, 여기.
아?
내지마 싱글에 나 통과한 거. 내가 여기 계속 타서 있잖아요. 로또만 걷잖아요. 이렇게 달려서.
와. 아. 와, 길이 뭐 완전히 뭐 색다르네, 색다르.
닦여진 듯 닦여지지 않은 듯 뭔가. 아, 뭐야, 낭떠러지야 뭐야. 아니. 야, 와, 재밌다. 우샤 우샤. 좀 멀찍이 다운힐 때 좀 멀찍이 하기 좋아요. 허허, 왜? 항상 조심하지. 오! 재밌어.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이리로 가?
Follow me.
어디로 가?
Follow me. 내 선생 삼아가지고 완벽하게.
오케이. 전생선 2회전?
아, 이래서.
1회전?
이래서 해도.
<laughs> 우! 예. 아, 재밌다.